발표합니다. 네, 엠엔솔루션이죠. 이 일차 경쟁률입니다. 열두 시, 십삼 시 이십 분이고요. 어, 배정이 적다 보니까 역시나 경쟁률이 높죠. 네, 일반 배정 주수가 네, 칠만 오천 주 정도밖에 안 되고요. 네, 경쟁률이 네, 오백이십 나왔죠. 네, 그러면 일억 청약하면은 이십만 원도 채 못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<laughs> 네, 이거는 관심을 끄는 게 정상이겠죠. 네, 굳이 뭐 청약을 할 주가는 네, 조금 내려왔고요. 어, 참고로 베셀이죠. 네, 이거 청약한 분들이 네, 일부 있는데, 네, 이게 다시 오늘 거래가 재개돼가지고 네, 상한가까지 찍고 지금 좀 내려왔죠. 이게 무상증자 두 주도 있는데, 네, 과연 기분만 좋고 끝날지 아니면은 결과물을 줄지. 음, 저는 청약 안 했고요. 저는 뭐 케이비에서 하는 큐리언트만 청약했고, 근데 이게 상장 예정일이 네, 일월 이일이죠. 일월 이일이면은 네, 이십구일이 휴장이니까 어, 권리 공매가 가능하다 보면 이십칠일이겠죠. 네, 딱 일주일 남았네요. 네, 엠엔솔루션은 네, 경쟁률 그만 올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